넥슨에다가 스타를 팔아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 뭐 그 캐시템을 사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 공일업권. 모든 유닛이 공일업된 상태로 나옵니다. 어? 월 사용료 만 오천 원. 약간 이런 느낌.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야, 윤뚱이라고 치시면 나옴, 치시면 됩니다. 나옵니다. 자, 윤뚱이라고 치시면 돼요. 음. 네네. 아, 저그전이야? 아, 큰일 났네. 아, 테란전인 줄 알고 본진 pylon 했는데 큰일 났다. 바로 이질코어. 이 드론 왠지 잡을만 할 것 같거든요? 어, 날랜데. 어? 어? 뭐야 이거. 자, 여기서 일단 corsair를 준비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샥 내려가서 싸워주는 거죠. 마, 한따까리 하자. 한따까리 하자. 한따까리. 한따까리를 해줍니다, 여기서. 두루루 루루루. 어, 뭐야 이렇게 날래. 자, 어? sunken을 지었어? 챙! 자, 세 시에 hatchery가 있을까요? 뭐 정면에 hatchery 없는 거 보니까 여기 hatchery 있는 것 같은데?
Nope.
뭐야, 왜 hatchery가 없어? 챙? 아, 바로 이렇게 본진 들어가 버리기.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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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딱 좋은 날이고. 챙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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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Overlord 사냥? Overlord 사냥해주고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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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이제 찍었죠? 자, 이제 찍었어. 다, 자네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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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아, 이제 런해야겠다. 따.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자, 어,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컨트롤을. 아! 왜 이렇게 잘해 컨트롤을. 아! 따!
공격을 시작하자.
컨트롤 왜 이렇게 좋아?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
어. 어. 어? 어? 아! 커서 다 죽었어. 어떡하지, 얘들아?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어? 어? 안 돼. 막아야 해. 운장아, 이거 막아야 된다. 진짜로. 쟤 막아야 돼. 불안은 치지 마세요. 어. 뭐? 안 돼. 어, 뭐야. 어, 엄청나네. 이러면은 조금 게임이 많이 불리한데, 이제부터는.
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자, 계속해서 이제 압박을 한번 갑시다. 어?
준비가 끝났다.
이 친구 봐라. 스커, 커세, 스커지가 또 나오네. 뭐야 이거? 이러면 내가 이겼잖아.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뭐야. 계속 여기로 온다고? 당황스럽네. 빠바바바바바 뚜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죽여 죽여 죽여. 좋았어. Probe 째면서 이제 High Templar만 뽑으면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
준비가 끝났다.
자, 와, 뭐야?
준비가 끝났다.
자, 과연 상대할 수 있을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자, 두두.
공격을 시작.
Hatchery 팔 개.
필요한가?
Dark Templar 존버. 어우, 못 밀죠. 어차피 여기. 음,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laughs> 이것이 바로 윤뚱의 힘인가? 왜 히드라를 안 뽑았지? 이게 되냐고요? 됩니다. 네.
뭘로 때리지? 너무 기대되는데? S, 에스에프 클랜인가요? 어, 본인이 우승했다. 어, 깨알 자랑. 허허허허허허허. 허허허. 허허허. 저 씨제이입니다. 씨제이. 예, 맞아요. 윤찬이는 누군지 모르겠고요. 이건 누군지 모르겠는데, 전, 전 윤뚱이에요. <laughs> 위쪽에 두 마리 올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아! 조졌네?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냐, 이거? 뭐야, 이거? 왜 추가 해처리를 안 지냐? 뭐지? 네, 당신은 그 저글링이 뛰었기 때문에 나에게 캐논 러쉬를 맞는 거야. 날 탓하지 마. 알았지? 잘 돌리네. 어, 뭐야? 알고 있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잠깐만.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멀티태스킹 뭐야? 도랑스급으로 하는데, 멀티, 멀텟을? 멀텟을. 흑운장의 멀티태스킹, 어? 이걸 그, 뭐냐, 극복할 수 있을까? 당신? 하하하하.
전투 준비 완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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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전투 준비 완료.
어? 뭐야, 이거밖에 없으면 안 되지.
야, 근데 이 심시티 누가, 누가 있길래 다 쓰냐, 이 심시티를.
공격을 시작하자.
이제 한번 밀어볼까? 빠밤 빠밤. 어딜 밀지?
원하는 바를
어. 나 zealot들이 다 어디 갔대?
원하는 바를
어, 잠깐만.
내 생각은 같은 생각
뭐야? 오이씨. 아, 내가 너무 그거 했나? 너무 살, 대충 했나? 아닌데? 자, 일단 여기 먹어주고. 다섯 시가 어느 정도로 돌아가고 있지? 어, 잠깐만, 불리하네. 루루루루루루루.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왜 안 올라가는 거야, 여섯 시로? 샥샥샥샥. 드랍 아니지? 와, 드랍을 한다고? 구라치지 마세요. 아니, 여기 또 뭐냐? 와, 뭐야, 멀티태스킹. 와, 여길 멀티라고 있다고?
길이 정해진
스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원하는 바를
스톰?
Storm! Storm! 아! 터졌네요. 이거 언제 뚫냐 여기. Storm! 들어가자. 아칸 뭐 너무 나이스하고. 드디어 여기를 올라와서 밀었습니다. 대초 대박이네요. 음, 이제는 상대가 돈이 없죠. 왜 why? 가난하니까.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그리 되리라.
Templar만 앞으로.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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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깨비. 아까워라.
구름에 의하라.
Storm!
야호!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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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칸 여기서 합체.
바를 말.
요거는 상대 본진으로. 요거 상대 앞마당으로. Storm! Storm! 촉 돌아가자고. 한번 여기 들어가 볼까요, 이제? Storm.
같은 생각.
어. 어. 힘을 내, dragoon들아. Zergling 머리 위.
카살레 템플라.
공격. 어, 이것도 이렇게 된다고? 수비력이 좋아.
같은 생각.
아주 열정 넘치는 친구야.
구름에 의하라.
두두루루.
구름에 의하라. 구름에 의하라.
따다단 따다단.
제라 구름에 의하라.
Storm!
구름에 의하라. 그리 되리라.
다 sunken이네요.
템플라.
Storm!
스톰! 업그레이드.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상대를 끝없이 가난하게만 하면 되죠.
원하는 바를
어, 스톰?
길이 정해졌다.
스톰?
같은 생각.
어, 또 드론 어디 간다. 어디론가 간다. 어디론가 간다. 스톰! 스톰! 좋았고. 밀어야겠다 이제. 리얼로다가. 이제 더, 더 이상 당신의 근성 인정하지 않겠어. 더 이상은 안 돼. 자, 세상에서 가장 안 무서운 투드라군 드롭.
길이 정해졌다.
어? 어. 아르바이터 등장? 세상에서 가장 안 무서운 투드라군 드랍까지? 아, 잠깐 잠깐 잠깐, 이게 막혀?
같은 생각.
여기서 최후의 마지막 스톰! 좋았다. 또나 두이, 또나 두이, 또나 두이,
길이 정해졌다.
또나 두이.
같은 생각.
따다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뚝 배기 배기 뚝 배기 배기 뚝. 지지. 또 하자고요? 저 근데 그 오늘은 그만해야 돼서. 자, 예, 지지영.
카살레 템플라.
<laughs> 네, 윤뚱 검색 많이 해주세요. 네, 윤뚱 부탁드립니다. 수고요. 됐다. 어, 먹방해야 돼, 윤뚱은요, 여러분들. 와, 근데 잘하네.
드디어 올 것이 왔군.